세계를 만나기 위해, 미래를 만나기 위해 선문대학교가 그려온 선은 미래를 여는 문을 만들었습니다. 선문을 열면 세계가 보이고 선문을 열면 미래로 나아갑니다. 세계와 미래가 만나는 대학교, 선문대학교. 선문대학교는 대학교육 혁신의 문을 열고 잘 가르치는 대학, 학생 중심 교육을 목표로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교육부 대학평가 최우수 A등급으로 선정되었고 전국 대학교육 여건 오 위로 우수한 교육 경쟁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선문대학교와 다양한 교육기관의 유기적인 교류를 통해 교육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와 기업이 함께 협동하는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링크 삼 점 영에 선정되어 기술교육과 연구활동 향상에 기여하고 있으며 산학협력 이외에도 인재양성과 미래 신산업 분야 전문인 교육으로 국가재정 지원 사업의 선도주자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의 문을 연 선문대학교. 디지털 기반 미래교육으로 빅데이터 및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교육을 넘어 전 학과에 디지털 신기술을 도입하여 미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또한 미래 K컬처를 이끌기 위해 영상예술 및 문화교육으로 미래 한류를 주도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새로운 교류를 창조하고 국제화 교육을 선도하는 글로컬 대학입니다. 인종과 종교, 언어를 초월하는 작은 지구촌을 목표로 국내 최초 시행한 유학제도를 통해 재학생 누구나 해외 유학을 경험할 수 있고 세계 각국의 국제 교류 협정으로 유학생이 자신의 꿈을 캠퍼스에서 펼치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취업의 문을 끊임없이 열어왔습니다. 취업 명문대학으로 입학과 동시에 학생들의 진로를 설계하고 맞춤형 취업교육을 실시합니다. 또한 재학생을 위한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통해 학생의 꿈을 지원합니다. 그 결과 우수한 취업률과 시대를 읽는 눈을 갖춘 인재를 배출합니다.
충남권 지리적 이점을 통해 교통 인프라를 갖춘 선문대학교. 선문대 아산 캠퍼스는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천안 아산역, 수도권 전철 일 호선 선문대역과 가깝게 위치하여 편리한 교통을 자랑합니다. 또한 높은 수준의 기숙사 수용률로 학생들의 학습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캠퍼스 내 활동 중심형 강의실과 학생 중심형 창의 학습 공간을 구축하고 전공별 다양한 시설 확장으로 교육 환경의 발전을 실현합니다. 또한 기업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스마트 융합기술 분야를 키우고 공생협력 네트워크를 통해 지역사회 봉사로 주산학 글로컬 공동체를 실현합니다. 선문대학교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세계와 미래를 만나기 위해 세계를 품고 세계로 나아가는 국제화 캠퍼스를 꿈꾸고 세계 각 지역의 우수대학과 협력하여 세계 시민 캠퍼스를 이룩합니다. 사 차 산업 혁신대학을 넘어 학문 간 융복합의 새로운 문을 열고 국내 최고의 교육 환경으로 학생이 성공할 수 있도록 자기주도 생애설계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공동체에 공헌하는 글로컬 서번트 리더를 양성합니다. 선문대학교는 주산학 글로컬 공동체 선도대학으로 기업과 대학의 공동발전을 추구하는 산학협력 플랫폼을 구축하고 지역과 가치를 공유하여 함께 성장합니다. 세계와 미래의 중심이 되는 대학교. 내가 다시 창조되는 대학교. 미래를 보는 성관으로 이제 선문대학교가 세계 일류대학교로 나아갑니다. 세계와 미래가 만나는 문, 선문. Recreate yourself. 선문대학교.